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일 이 크리스천 투데이에서 모든 아이들이 알아야 할 성구 삼십 가지를 뽑았습니다. 그 중에 스물여덟 번째 말씀인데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사랑하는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우리의 다음 세대가 이 사랑하는 자녀들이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능력을 받았으면 좋겠다 하는 이 부모들의 마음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하는 사람이라면, 그리고 성도라면 누구나 그 힘을 얻고 살고 싶을 것입니다. 몇 달 전에 지역장님과 심방을 가다가 지역장님 음료수 하나 사드리고 싶어서 이 신월 아이씨 근처에서 이 커피 가게 가려고 유턴을 했는데요. 갑자기 성령님이 아니라 경찰 아저씨가 저를 불러 세웠습니다. 이 여러분, 신호 위반을 했다는 거예요. 저는 분명히 빨간 불일 때 유턴을 했는데 자세히 보니까 이 사십오 도 화살표 신호등이 켜질 때만 유턴할 수 있다고 몽골 사람들만 볼 수 있는 아주 작은 글자로 신호등 위에 이게 써놨더라고요. 화가 났지만 힘이 없었기에, 무엇보다도 지역장님이 제 뒤에 타고 있었기에 경상도 남자답게 네! 끊어주세요! 하고 <laughs> 시원하게 끊겼습니다. 그런데 빨간불일 때도 여러분, 심지어 이 수십 개 신호등을 위반하고도 당당히 다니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바로 대통령이었습니다. 제가 구미에서 사역을 할 때 박근혜 전 대통령이 어, 이 생가로 내려오셨는데요. 그때 수십 개의 신호등이 한순간에 바뀌면서 캬, 저게 힘이구나 어, 깨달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힘의 논리가 지금 또 존재합니다. 힘이 있으면 작게는 친구랑 팔씨름할 때도 이길 수 있고요. 크게는 세상을 바꾸기도 합니다. 힘이 얼마나 좋으면 정치 정당의 이름도 여러분이 힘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사용하더라고요. 여러분, 오늘날만 그런 게 아니죠. 역사 이래로 이 힘은 너무나 중요했습니다. 역사가 잘 나타나 있는 이 한자 성어에도 힘과 관련된 것들이 참 많은데요. 발음이 조금 거시기 한데 여러분 아십니까? 이 발산개세라는 뜻이 있죠. 어, 힘은 산을 뽑은 만큼 매우 세고 기개는 세상을 덮을 만큼 웅장함을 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는 이 불가항력이라는 단어도 있죠. 사람의 힘으로는 저항할 수 없는 일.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힘이라는 것은 우리의 인생에, 인간의 인생을 움직이는 가장 중요한 매개체 중에 하나입니다. 육체적인 힘만 힘이 아니라 지적인 힘도 힘이고 돈도 힘이고 건강도 힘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성경에서도 이 힘을 엄청 강조한다는 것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오늘 본문 마지막 이십 절에 보시면요, 이 힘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아멘. 여러분, 힘이 있으니까 세력을 얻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힘은 그 뿌리에서부터 차이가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 힘을 얻는 근거가 세상과는 너무나 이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팔 절에 보시면 바울이 하나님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여 권면하며, 구 절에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십 절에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즉 여러분, 이 강론이란 단어는 학술이나 도의의 뜻을 해설하며 토론한다는 뜻이기도 하지만 이 여러분 성도들에게 쓰여질 때는 교리를 설명하여 가르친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무엇에 대하여 강론했겠습니까? 여러분, 너무나 당연하죠. 저 여러분 매일 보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강론했을 것입니다. 바울이 처음 삼 개월 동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으로 강론했을 때, 권면하고 가르쳤을 때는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는 무리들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십 절에 보시면 두 해, 즉 여러분 이 년 동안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강론하니까, 권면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니까요, 이 아시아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이 다 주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이런 말씀을 듣게 되니까 뭐가 생기더라? 힘이 생기더라 라는 말입니다. 성장반 육 개월, 제자반 일 년, 여러분 그것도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것도 해보시, 해보시면 참 쉽지 않죠. 하지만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에게는 여러분 이런 힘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우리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아멘. 이런 구조를 보시면 갑자기 시장 가서 손수건 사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본문에서 말하는 것은 그거, 그런 부분이 아니라 이 바울의 손수건이 능력이 있다, 이런 그런 것들이 아니라요, 말씀을 지속적으로 읽고 묵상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면 이런 기적적인 힘도 생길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심지어 십구 절 같은 힘도 나타나는데요. 한번 보세요. 또 마술을 행하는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이 오만이나 되었대요. 성경학자들은 마술책을 불사르니 이, 이 원어로 보면 미완료 과거 형태로 쓰여졌기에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마술책이 너무나 많아서 태우고 태우고 계속 태웠는데 너무나 많은 시간이 걸렸고, 즉 완료할 수 없을 만큼의 많은 양의 마술책이었다. 그리고 여러분 그 책 값이 계산하니까 은 오만이나 되었대요. 당시 사용되었던 마술서의 상당량이 여러분 오늘날에도 뭐 런던과 파리 박물관에 가면 여전히 소장되어 있는 것을 보면 마술책의 양이 얼마나 많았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은하 이 일 드라크마가 하루 노동자의 품삯이었기에 여러분 이 오만 일, 즉 백삼십칠 년간 일해야지 벌 수 있는 책을 다 불태운 것입니다. 제가 계산해 보니까 수백에서 수천억까지 되는 금액이었습니다. 이런 마술 책값만 수백 수천억이지 그 책으로 얻을 수 있는 수입은 상상조차 되지 않습니다. 아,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니까 몇 대가 먹고 살 수 있는 돈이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기에 포기하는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매일 보시고 읽고 있고 지금도 듣고 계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을 살리는 힘도 있고 또한 나의 삶을 지탱해주는 세상, 세상적인 것들을 과감히 내려놓을 수 있는 여러분 힘도 준다는 겁니다. 다시요, 뭐가요? 하나님의 말씀이요. 그래서 이십 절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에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할렐루야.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며칠 전에 이 다른 교구 성도님 두 분이 갑자기 연락이 오셔서 저를 카페에서 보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음, 도착하니까 두 분이 조금 심각한 표정으로 저를 보고 계셨어요. 그리고 입을 여셨습니다. 이 전도 축제 이야기를 하셨는데요. 사실 저도 너무나 열심히 전도하시는 성도님들에게 부끄럽지 않기 위해서 제가 사는 아파트 전체 호수에, 어, 직접 가서 제가 만든 전도지를 놓고 다녔습니다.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너무 해맑죠, 여러분? <laughs> 결과적으로 저희 아파트에서는 전도 축제 때 제 이름으로 아무도 오지 <laughs> 않았습니다. 그래서 매우 아쉬웠죠. 네, 저를 찾아온 두 분의 요점은 여러분 이랬습니다. 아, 행축 당일 관계 전도로 길거리 전도로 인해서 여러분 보셨겠지만 수천 명이 저희 교회를 방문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음, 그 중에 여러분 어떤 한 분이 예, 다른 교구 분이셨던 것 같은데요. 일 층 로비에서 제가 만든 전도지를 손에 가지고, 어, 오셨는데 예, 저희 교구에서 전도한 줄을 알고 있었지만 한 성도님이 너무 열심히 하려는 그 열정 때문에 예, 마음에서, 아, 그런 마음에서 자기 교구에 이 방문자로, 어, 등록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부터 마음이 너무 불편했다고 하시면서 잠도 못 주무셨다고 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양심의 소리를 치고 있었나 봅니다. 이 밤에 잠도 못 자고, 그래서 저를 찾아오신 두 분의 성도님께 대신해서 말씀을 드리고 저한테 사과를 하고 싶다고 이 두 분을 보내셨던 것 같습니다. 저에게 그분의 상황을 전하는 그 두 분의 다른 교구 성도님도 벌써 눈에 눈물이 고여 계셔, 계셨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계속 죄송합니다 목사님 하는데 그 정도로 사실 사과할 일이 아니었기에 그냥 빨리 너무 머쓱해서 기도해드리고 자리를 일어났어요. 이 짧은 만남을 마치고 사무실로 들어오는데요, 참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진짜 착한 양심을 가지신 분이 우리 교회에 참 많이 계시구나.
실수는 하셨지만 말씀대로 양심을 지키며 용기 내신 무명의 성도님이 참 자랑스럽기까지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 제가 어제 이 설교를 마지막으로 탈고하면서 책상에 앉아 있는데 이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더 오늘 본문을 읽고 있는데요. 이 말씀을 읽다가 성령님이 제 마음의 말씀을, 양심의 말씀을 하셨어요. 민건아, 너는 그런 행동을 하진 않았지만 네 마음에 더 악한 마음들이 많았잖아. 어, 참 부끄럽습니다. 한 영혼을 전도하는 명목 아래 경쟁하며 미워하며 화로 가득했던 저의 마음이 말씀에서 보였습니다. 머리로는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 하나님의 힘으로 하는 전도라고 알고 있었지만 제 마음과 행동은 어느 순간부터 말씀에서 일으키는 힘으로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이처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돌같은 우리들의 마음도 양심도 변화시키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한 힘을 얻고 싶습니까? 그 힘으로 뭔가 진정한 변화를 얻고 싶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고 묵상하며 그대로 살아보시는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 절의 말씀을 원문에 가장 가깝게 제가 해석을 한번 해봤는데요. 같이 한번 읽고 맞췄으면 좋겠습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매우 강력하게 지배하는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헬라 원문에 보니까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저기는 힘이 있어라고 되어 있는데 원문에는 매우 강력하게 지배하는 힘이 있대요. 오늘 하루 여러분, 그 우리의 모든 본성과 자아도 매우 강력하게 지배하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의 힘을 경험하셔서 그러면 쪽팔리지 말고 성도답게, 예수 믿는 사람답게, 하나님의 아들과 딸답게 한번 살아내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붙잡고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과 인생을 변화시키는 힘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행복한 사람들의 봄축제 굿니스를 통해 교회에 방문한 우리 수천 명의 영혼들이 돌아오는 주일도 힘의 근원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우리 성령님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성교회 모든 사역 위에 성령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시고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 한성교회 모든 성도들이 살아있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우리의 시간 우리 주님 한 자리 한번 찾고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세상과 인생을 변화시키는 힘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이 새벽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행복한 사람들의 봄축제 굿니스를 통해 교회에 방문한 모든 영혼들이 돌아오는 주일에도 힘의 근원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옵소서. 한숨교회 모든 사역 위에 성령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시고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 한숨교회 모든 성도들이 살아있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양심의 가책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님, 이 시간에 우리에게 찾아와 말씀하여 주옵소서. 말씀하여 주옵소서. 말씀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여, 돌같은 나의 마음이, 돌같은 나의 마음이, 하나님 돌같은 나의 마음이 무너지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주여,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